우리의 마음은 하나의 커다란 성과도 같습니다. 그 성문으로는 매일 수많은 생각들이 아무런 제지 없이 드나듭니다. 어떤 생각은 잠시 머물다 사라지지만 어떤 생각은 불안과 후회, 자책이라는 얼굴로 성안 깊숙이 들어와 주인처럼 눌러앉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한번 시작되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늪처럼 우리를 끌어당깁니다. 빠져나오려 할수록 오히려 더 깊이 잠기게 되죠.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내 마음의 성문 앞에 조용하지만 단단한 파수꾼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생각의 흐름을 억지로 막아내는 법이 아니라 부정적인 사고가 나를 집어삼키지 못하도록 지혜롭게 통과시키는 기술에 대해 함께 성찰해보는 시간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우리를 가장 힘들게 만드는 이유는 그 생각을 곧바로 나 자신으로 동일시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부족해. 나는 늘 이런 사람이지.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사실처럼 믿어버립니다. 하지만 깊은 성찰의 시작은 이 단순한 구분에서 출발합니다. 생각은 나에게 일어나는 것이지 내가 아니다라는 깨달음입니다. 인도의 철학자 나사르가다타 마하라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어나는 모든 것은 당신에게 나타날 뿐 그것이 당신은 아니다. 당신은 그것을 알아차리는 순수한 의식이다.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에 휘말리지 않고 바라볼 수는 있습니다. 아, 이런 생각이 지금 지나가고 있구나. 이 한 걸음의 거리두기만으로도 생각은 더 이상 성 안에서 폭군처럼 군림하지 못합니다. 관찰자가 되는 것, 그것이 마음의 파수꾼이 갖추어야 할 첫 번째 덕목입니다. 부정적 생각이 독성을 띠는 순간은 사실 위에 감정적인 판단이 덧붙여질 때입니다. 사건 그 자체는 중립적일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실패, 비극, 끝으로 해석하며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십칠 세기 철학자 바루흐 스피노자는 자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감정은 명확하게 이해되는 순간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 그것과 싸우지 마십시오. 대신 조용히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이 생각은 사실인가? 해석인가? 증명된 것인가? 아니면 추측인가? 이 질문 하나로 감정은 힘을 잃고 생각은 그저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를 되찾습니다. 파수꾼은 감정의 파도에 함께 휩쓸리지 않습니다. 그 파도가 어디에서 일어나는지를 가만히 바라볼 뿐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없애려는 시도는 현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생각이 뿌리를 내릴 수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고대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마음의 평온을 아타락시아라고 불렀습니다.
자기 마음의 정원을 가꾸지 않는 사람은 타인이 던진 잡초 씨앗에 지배당하게 된다. 마음의 정원에 고요한 음악, 따뜻한 차 한 잔, 짧은 산책, 좋아하는 향기 같은 소박한 기쁨을 미리 심어두십시오. 성 안이 편안하고 따뜻할수록 부정적인 생각은 머무를 이유를 잃게 됩니다. 파수꾼의 역할은 침입자를 막는 것이 아니라 성 안을 머물고 싶은 공간으로 유지하는 일입니다. 라디오 채널을 맞추듯 우리의 마음 또한 어느 주파수에 머무느냐에 따라 들려오는 세계의 소리가 달라집니다. 영국의 작가이자 명상 철학자인 제임스 앨런은 그의 저서 생각의 법칙에서 마음의 상태가 삶의 풍경을 어떻게 빚어내는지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정원과 같아서 지혜롭게 가꾸어질 수도 있고 거칠게 방치될 수도 있다. 하지만 가꾸든 방치하든 반드시 그에 맞는 결실을 맺는다. 부정적인 주파수에 머무는 것은 정원에 잡초가 자라도록 아무런 손길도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근거 없는 낙관을 강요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내 마음이 머물 자리를 조심스럽게 선택해보자는 제안입니다. 나는 이 어려움을 견뎌낼 힘을 지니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을 보살필 가치가 있는 존재다. 이런 진실한 문장을 조용히 마음에 들려주십시오. 파수꾼이 부르는 이 낮고 단단한 언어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성벽을 넘지 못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방어선이 됩니다. 나를 지키는 문장은 타인이 건네는 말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조심스럽게 내어주는 선물입니다. 가장 위험한 파수꾼은 나 자신을 끝없이 비난하는 파수꾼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했다고 다시 나를 꾸짖는 순간 우리는 성을 지키려다 스스로 성벽을 허무는 셈이 됩니다. 영성음악가이자 수행자 크리슈나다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이 당신을 끌고 가려 할 때 싸우지 말고 부드럽게 돌아오라. 이것은 전쟁이 아니라 수행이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아, 내가 지금 많이 지쳐 있구나. 이 한마디의 자비가 부정적인 생각을 가장 빠르게 잠재웁니다. 자비가 깃든 성에는 부정적인 생각이 오래 머물 수 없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앞으로도 여러 번 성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그 생각을 바라보고 이해하고 부드럽게 흘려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 파수꾼이 조용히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생각의 파도가 일어날 때마다 그 아래 흐르는 고요한 바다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그 어떤 생각보다 크고 깊고 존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평온한 마음의 성을 응원하겠습니다.